가해자가 된 가족들, 뇌파 생체실험 기술의 위험한 진실과 우리가 알아야 할 사회적 경각심. 뇌파 생체실험 그 위험한 진실. 뇌파 생체실험 기술의 개요. 최근 몇 년 사이 뇌파 생체실험 기술이 비약적으로 발전하였습니다. 이는 특정 뇌파를 감지하고 해석하여 개인의 감정이나 반응을 조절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하지만 이 기술의 발전이 가져올 윤리적 사회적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조직스토킹 새로운 형태의 괴롭힘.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 이상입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피해자를 향한 불쾌한 말이나 경멸의 웃음을 던지는 가해자들, 그들 모두가 이미 조종되는 피해자일 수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일반인들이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 이들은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지배를 받고 있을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사례 1. 한 할머니는 아랫집에서 발생하는 소음 속에 속삭이는 목소리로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죽어라는 말이 섞인 불쾌한 소리들은 할머니에게 심리적 고통을 안겼습니다. 사례 인천공항에서는 외국인들이 모여 집중적으로 특정인을 향해 상스러운 욕을 하며 조롱했습니다. 이런 모습은 이제 어디서나 볼 수 있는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피해자와 가해자의 경계. 우리는 피해자와 가해자를 구분짓고 싶은 본능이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의 연구에 따르면 일반인도 언제든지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사회적 정서와 판단 능력이 왜곡되어 있을 수 있으며 이는 뇌파 생체 실험 기술로 인해 발생하는 결과일입니다. 누가 이들을 조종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 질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심각한 심리적, 신체적 영향. 뇌파 생체 실험의 피해자들은 심각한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불안, 우울증, 불면증, 그리고 신체적 질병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기술이 사회적으로 만연하면서 더욱 무서운 것은 피해자들이 자신의 고통을 인지하지 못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들이 느끼는 모든 불안과 공포는 조종된 결과일 수 있습니다. 강력한 제재 요청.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